뭐야, 이 빡빡이 어떻게 들어왔어? 입밴 안 시켜요?
클럽에 난동꾼 한 명 온 것 같네. 물 다 흐리네 크크크.
나도 끼워줘요잉.
여기 MZ 클럽이에요 할머니.
크크크크크크크. 시발 크크크크크크.
경로당이나 가세요.
원래 이런 컨셉 아니었는데. 존나 웃기네. 한순간에 날아갔노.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 씹나. 현우 터져서 명치 아프네. 크크크 진짜 MZ 클럽 들어온 할매 같네. 아. 크크크크크.
아따, 이제 여기는 7080 클럽이요.
개웃기네 크크크크.
아가씨, 몇 명이서 왔어?
날씨가 좋아요.
우리 따로 나가서 다방 커피 한잔 할터.
오빠들 다방 커피 왔어요.
어, 그래, 양키년아. 고마우이. 저 양키년 가슴이 빵빵한 게 아주 볼 때마다 빨딱빨딱혀.
할배 안 서는 거 내가 다 봤어요.
아이고 할멈, 그게 아니라 당신밖에 없는 거 알잖여.
다 봤다고요잉?
네가 아니라 이 쭈쭈가 좋았어.
할범 나한테는 쇄골 3개년이라고 하더니 뭐 어쩌고 저째?
아이고 시벌. 나는 이제 모르겠다이. 삐삐쳐.
아 시발 오느라 밥 못 시켰다 시발.
시바 내 캐릭터 이렇게 보기 싫은 적 처음이노.
그게 내 심정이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 진짜 부처가 따로 없노.
넓게.
할아범 거기는 똥 나오는 구멍이에요. 오.
야이 씨발 글카스 PTS 카스 씨발.